안녕하세요. 저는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이천시 설성면 소재의 전원주택 현장에 와 있는데요. 아, 이곳은 일단은 단지 자체가 삼십 세대 정도 예정인 지역입니다. 현재 여기에서 가장 장점은 솔직히 저는 전원주택을 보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 토지가 좀 넓으면은 건폐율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좀 집이 작다라든지 아니면은 집을 좀 더 키우게 하기 위해서는 땅이 좀 더 커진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잔디를 좀 관리하기가 힘들었던 것 같은데요. 이곳은 현재 토지 용도가 계획관리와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건폐율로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백 퍼센트 맞춤 설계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고객님들이 원하는 평형대로 예를 들어서 뭐 이십 평, 삼십 평, 사십 평, 최대 오십 평 더 크게 건폐율이 나오다 보니까 맞춤으로서는 아무래도 좀 제격인 현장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의 샘플은 사이즈가 가장 작은 현장인데요. 이 현장에서는 현재 입주가 돼 있는 세대도 있고 이 분양이 완료가 된 세대도 있습니다. 이 샘플하우스는 아직은 분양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샘플하우스를 토대로 어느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지 또 어느 정도의 분양가가 나오는지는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재 총 백육십 평부터 이백칠십오 평까지 다양하게 필지가 이루어져 있고요. 현재 토지 가격 같은 경우에는 평당 백만 원, 그리고 건축비가 조금 더 상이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급형부터 좀 자재를 프리미엄으로 쓰시고 싶은 분들께는 아무래도 조금 더 고퀄리티 자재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보급형 자재는 건축비 팔백만 원부터 좀 프리미엄 최고급으로 쓰신다고 하면은 평당가 대략 건축비 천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 점은 조금 더 고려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샘플하우스의 대지 면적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곳 샘플하우스의 총 대지 면적은 백육십육 점 칠 평이고요. 도로가 삼십삼 평 제외돼서 실제 알땅은 백삼십삼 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곳은 계획관리이긴 하지만 실제로 건폐율을 다 사용을 하진 않았어요. 현재 대지 면적에서 총 바닥 평수는 이십사 평, 그리고 이 층은 열세 평에서 총 건축 평수는 서른일곱 평입니다. 현재 이곳의 기반시설로는 엘피지 벌크, 그리고 상수도, 그리고 개별 정화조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샘플 하우스의 분양가인데요. 이 샘플 하우스의 분양가는 현재 오억 팔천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이따가 내부를 소개해드리면서 이 샘플 하우스가 이 분양가에 얼마만큼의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은 요점 하나하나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 인프라인데요. 여기서는 학군은 먼저 초등학교, 중학교는 자차거리 오 분 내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는 조금 더 거리가 있어요. 자차로 십 분 정도 거리로 보시면 되고, 어, 교통 같은 경우에는 현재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이 분 정도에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어느 분이 오셔도 교통 이용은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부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남이천 아이씨, 그리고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이천 아이씨는 차량으로 대략 십오 분 정도 소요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인프라로는 마트, 그리고 은행, 식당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자차 오 분 거리에 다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학군 인프라, 그리고 외곽으로 나갈 수 있는 교통 인프라는 좋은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샘플하우스를 계약하실 경우에는 먼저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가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잔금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이런 계약금이나 중도금, 잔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유두리 있게 변경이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필지만 분양을 했을 때는 계약금 삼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잔금 칠십 퍼센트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축은 일 년 이내에는 무조건 건축을 하셔야 되니까 그 점은 좀 더 필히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천시 설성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실게요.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 나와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보이시는 것처럼 육 미터 정도로 양방향 교행이 일단은 좀 가능할 것으로 좀 넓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나와 있는 것처럼 이곳은 총 삼십 세대 정도가 분양이 예정될 현장입니다. 아무래도 대지 면적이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나오셔서 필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점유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이시는 샘플 같은 경우에는 오늘 보실 샘플은 아닌데 사십 평형대에 좀 더 사이즈가 큰 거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샘플은 제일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삼십칠 평대의 샘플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샘플로 이동하셔서 주차장부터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현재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은 보시는 바와 같이 넓게 차량은 두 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할 것 같고요. 아직은 앞쪽으로는 단차가 마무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단차가 마무리가 되면 차량이 들어오고 진출입 하신 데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에서 세대로 이동하는 계단은 총 한 세 계단 정도가 마련이 됐는데요. 계단으로 올라가서 마당부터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대로 이동하는 공간은 이런 식으로 넓지는 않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런 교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유모차 같은 것도 충분히 이동이 가능할 것처럼 보이고요. 곳곳에 조경들이 심어져 있어서 좀 더 산뜻한 분위기 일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은 이 구조물 자체가 조금 더 이쁘게 나와 있어요. 뭔가 나를 반기는 것 같은 느낌의 이런 구조물을 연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현장에 진입을 했을 때는 조금 더 기분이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도 들어와 보시면 이게 이 앞마당입니다. 마당 자체의 사이즈가 좁지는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건폐율 자체에서는 다 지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마당 사이즈는 좀 더 키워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입구 쪽에는 마당이 좀 좁고 석재로 들어올 수 있는 진입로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도 들어와 보시면 아, 마당 굉장히 넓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마당 활용도 공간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풀장 같은 경우를 준비를 해서 물놀이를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족분, 대다, 만약에 대가족의 인원이라고 하면은 이곳에서 한 팔 인용, 십 인용 정도의 테이블을 준비하셔서 어, 뭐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잔디가 아무래도 너무 좀 넓다 보면은 관리 자체가 힘들 수도 있는데, 이쪽은 자갈을 좀 더 이용을 해서 제가 봤을 때는 맨발로 그냥 지압으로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건강까지도 좀 고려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활용도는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보시면 현재 아직은 이쪽은 펜스가 마무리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안전이라든지 외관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이미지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펜스는 전부 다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먼저 외관 한번 마-, 말씀을 드릴게요. 외관은 화이트 톤과 좀 블랙 톤에 가까운 톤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외장재는 전부 다 세라믹 사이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라믹 사이딩은 아무래도 관리 자체가 편하기 때문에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안성맞춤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당을 통해서 먼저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입구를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은 한 세 계단 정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 근데 저는 이곳이 좀 놀랐어요. 입구라는 거는 사실상 조금 더 안 꾸며놓으면 이상할 수 있는데, 이런 창 자체를 조금 더 크게 키워놓고 이런 구조물 자체를 조금 더 이쁘게 맞춰놓다 보니까 이곳이 마치 전실 공간 같아요. 전실로 이루어지는 공간이 넓다 보면은 좀 더 안정감이라든지, 이곳에서 아까 말씀드린 생활용품 같은 경우도 충분히 보관은 가능할 것 같아요. 이곳에 뭐 어닝 같은 걸 설치를 했을 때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이곳의 활용도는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화문과 스마트 도어락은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전실로 이동하셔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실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일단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오른편으로 해서 총 수납장, 신발장은 세 칸, 그리고 제 뒤쪽으로 해서 총 두 칸, 다섯 칸으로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왼쪽 편으로는 전실 공간을 조금 더 이쁘게 연출할 수 있는 이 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 황금색의 철제 삼연동 중문을 조금 더 시공을 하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가미가 되어 있어요. 안에 들어가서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금 바라보는 방향으로는 현재 안방 마스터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공용 욕실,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이 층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계단. 자, 복도 형태로 되어 있어요. 복도로 조금 더 들어오다 보면은 제, 제가 바라봤을 때는 오른쪽으로는 주방, 그리고 왼쪽으로는 거실이 되는 엘디케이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거실 공간입니다. 아, 거실 공간을 딱 봤을 때는 아트 월과 먼저 소파, 그리고 설치했을 때 사이의 거리는 대략 사 미터에서 사 점 오 미터로 폭이 굉장히 넓어 보이고요. 소파 공간 자체는 삼, 삼 인용에서 사 인용 그 이상까지도 일단은 설치가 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트월 부분은 살짝 좀 더 모던하게 포인트까지는 아니고 살짝 묻어갈 수 있게끔 연출이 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제 뒤편으로 보이는 창호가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요. 사실상 이 창호는 오늘은 조연에 불과합니다. 이곳의 주연은 바로 제 위로 보이는 높은 층고입니다. 와, 층고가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대략 오 미터 정도는 돼 보이는데요. 군데군데 간접등하고 직부등, 그리고 가운데 있는 메인 조명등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낮에도 이 정도면은 야간에 봤을 때는 아, 굉장히 세련됨을 좀 더 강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편으로는 현재 주방이 마련되는데, 아, 주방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거네요. 주방과 거실은 충분히 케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다이닝 공간 같아요. 위쪽으로 이 라인 등을, 라인 조명으로 좀 더 이쁘게 설치를 해서 어, 대략적으로 이 동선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한 육 인용 정도의 식탁은 가능할 것 같아요. 만약에 그게 모자라다라고 하면은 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보면 무릎을 넣, 넣을 수 있는 구조가 돼 있어요. 이쪽으로 조금 더 게스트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직은 현재 설치는 안 되어 있는데 이쪽은 이제 삼 구 전기레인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자, 위쪽으로는 하츠 큐뱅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왼쪽 편으로, 제 기준으로 왼쪽 편으로 봤을 때 어, 픽스하고 환기창이 굉장히 커요. 아무래도 주방 자체가 좁은 건 아니지만 조금 더 넓어 보이고 답답함이 좀 더 줄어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군데군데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뭐 밥솥을 넣을 수 있는 장, 그리고 어, 이쪽은 뭐 오븐이라든지 뭐 기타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는 설치를 하셨을 때는 조금 더 메리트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맞은편을 했을 때는 엔엑스 제품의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은 있어 보여요. 근데 아무래도 삼 인용에서 사 인용 가족 기준에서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충분히 수납은 가능할 것 같고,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활용했을 때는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편으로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 확보까지 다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른편으로 이동하셔서 다용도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다용도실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바닥재는 거실하고 똑같은 포세린 타일로 통일감을 줬어요. 아, 뒤쪽으로는 세면 싱크대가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간이 세탁을 하실 때는 조금 더 사용을 하실 수 있고, 보조 주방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왼편으로는 세탁기, 건조기는 직렬 설치가 가능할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자, 그럼 밖으로 나가서 이 일 층의 또 다른 공간 일 층 마스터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스터룸으로 가는 복도 공간에도 포인트가 군데군데 있네요. 보신 것처럼 채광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픽창과 환기창, 어, 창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반대쪽 벽면에는 구조물들이 아, 장식품 굉장히 세련되게 잘 돼 있어요. 저런 포인트는 이 집의 퀄리티를 올리는 데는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쪽으로 더 이동하셔서 일 층 마스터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 일 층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 사이즈가 작지는 않아요. 이쪽 침, 이쪽을 만약에 머리 쪽으로 해서 퀸 사이즈 정도의 침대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맞은편에도 아기자기하게 아트걸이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벽걸이로 설치했을 때 아무래도 공간이라든지 이런 확보가 훨씬 더 수월하게 이루어질 것 같고요. 제 뒤편으로도 창 자체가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아침 일어났을 때 느낄 수 있는 햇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제 반대편으로 이동해 보시면 와, 일 층 공간이 이래도 되는 건가요? 일 층에는 보통 작은 방이 있기 마련인데 와, 카메라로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게 일 층 마스터룸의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자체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한 두 계절 정도의 옷은 충분히 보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일 층에도 이렇게 드레스룸과 마스터룸을 좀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거, 이곳은 계획관리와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굉장히 커요. 참고로 그렇게 지었음에도 남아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일 층 마지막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욕실의 사이즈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제가 있는 공간이 샤워를 할 수 있는, 아, 샤워 부스까지는 아니고 그냥 파티션으로 좀 물튀김 방지가 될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는 좀 더 돼 있어서 어, 샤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세면대 자체가 어, 조금 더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다른 데서는 보지 못한 이 디자인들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런 데서도 조금씩 포인트를 주면서 이 집의 분위기 자체라든지 이런 퀄리티는 최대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까지 세밀하게 시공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메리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일체형 비데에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공간은 전부 다 살펴봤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오른쪽 편을 통해서 이 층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은 전부 다 집성목으로 일단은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아, 중간에 있는 이 등들이 포인트가 굉장히 좋아요. 등과 픽상은 좀 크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 등으로 모든 게 다 커버는 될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왔을 경우에는 작은 복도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복도를 기준으로 방이 나눠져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방, 그 뒤편에 있는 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 층의 첫 번째 방에 제가 와 있는데요. 자, 이곳은 제가 아까 현장 설명을 도와드리면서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 붙박이장들이 전부 다 기본 옵션이 아닙니다. 붙박이장도 아무래도 좀 더 추가 시공비를 내고 설치를 해야 되는 공간인데 이곳 샘플 하우스만 붙박이장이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샘플하우스의 메리트는 중간중간 요소 하나하나가 고객님들께 조금 더 메리트를 가질 수 있는 옵션들이 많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 뒤편으로는 픽스창과 환기창이 넓게 빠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다 전부 다 시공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은 좀 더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중간에 제 허리 밑으로 선반이 하나가 마련이 됐는데 이곳을 소형 인치의 티비를 올려놓을 수 있는 거치대로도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주요 물품, 화장품이라든지 뭐 기성품들을 보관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튼튼해 보여요. 자, 이 층의 첫 번째 방안 안내를 해드렸고요. 나가셔서 바로 오른편에 마련되어 있는 이 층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아, 이곳 이 층의 욕실은 일 층과 사이즈가 동일한 것 같아요. 사이즈가 딱 적당한 사이즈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층이랑 좀 다른 이유는 해바라기 수전은 안 보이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파티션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재질로 되어 있는 세면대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체형 비데 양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 나와서 이쪽 복도 공간을 지나다 보면 제 왼편으로는 아기자기한 테라스가 하나 마련되는데요. 먼저 두 번째 방 보시기 전에 테라스 먼저 보고 가실게요. 와, 이쪽 테라스 사실상 사이즈는 넓지는 않아요. 근데 한 이 인용에서 삼 인용 정도의 찻잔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공간 확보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이곳에서 그냥 조용하게 독서를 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두 번째 침실 안내해 드릴게요. 자, 테라스를 나와서 이 층 침실 들어가기 전에 아, 역시 구조물들이 확실하게 잘 돼 있네요. 이런 부분을 좀 더 칭찬하고 싶습니다. 와, 두 번째 방 왔을 때 마찬가지로 이런 기본 옵션들, 샘플 하우스만의 특권입니다. 이런 붙박이장 중간에 거울이라든지 이런 거 좀 더 포인트를 줬네요. 사이즈는 반대쪽 방과 크게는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곳에 일단은 장점은 픽스창과 그리고 반대편으로 제가 돌아볼게요. 자, 이곳에 보이는 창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이런 사이즈가 아무래도 큰 창에서는 채광이라든지 좀 더 답답함이 해소가 될 수 있는 방으로 보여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천 설성면 소재의 전원주택 내부부터, 아, 외부부터 내부까지는 전부 다 확인해 봤고요. 이곳 현장의 감상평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천시 설성면 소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다른 말씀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곳 현장의 메리트는 어느 누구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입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필지 분양을 했을 때 사이즈는 백육십 평부터 이백칠십오 평부터 좀 더 다양하게 나와 있고요. 건폐율 자체가 계획관리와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최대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다는 게 이 현장의 장점입니다. 마당을 좀 더 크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실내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 어느 분들도 이곳에 오셨을 때 맞춤 시공은 전부 다 가능한 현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필지 자체가 사이즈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점은 충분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춤 시공의 가장 큰 장점은 고객님들이 원하는 집, 원하는 사이즈, 원하는 위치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어서 나오셔서 위치를 선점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유종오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